자, 반갑습니다. 응큼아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 오늘은 어, 이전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언급은 많이 했었던 부분이고요. 많은 분들의 찬반적인 부분도 좀 많이 있었고, 지금 현재는 현재 시점으로, 바칼이 임박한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한 문제점도 많이 좀 이제 공감을 하신다고 생각을 해서, 이전에는 얘기하면 욕 처먹을까봐 못 꺼내왔던 이야기, 이전엔 꺼내면 욕먹을까봐 오늘의 주제는 사이트 의존도를 줄여야 하는 이유 라는 주제로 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사이트인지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던파 유저라면 누구나 아는 부분이지만 혹시 모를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 딜량이나 버프력을 측정해주는 사이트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던오프나 던담 같은 사이트가 대표적인 사이트죠. 내가 보유한 내 계정에 있는 캐릭터의 딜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또는 버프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숫자로서 이제 표시를 해주는 그런 사이트인데, 처음에 이시스 시절에도 아마 이 딜량 부분이 있었고 랭킹 시스템이 이렇게 사이트상으로 적용이 되어서 많은 분들이 그 랭킹에 이제 포커싱을 두고 장비나 그런 것들에 대해 서로 비교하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엔 정형화된 교복이 딱 정해져 있었어요. 에픽의 세트도 다섯 종류밖에 없었고, 해서 특별히 단점적인 부분이 존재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근데 시로코가 나오면서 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이제 단점이 많이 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언급은 많이 했었지만 당시에 워낙에 이제 맹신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았었기 때문에, 그리고 과거에 제가 영상을 만들었을 때 탈리스만 룬에 대해서 돈 안 들이고 spec up을 하는 방법이라는 그런 꼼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말 그대로 그건 정말 꼼수였어요. 음, 정말 꼼수. 제가 그때 당시에 그 룬을 통해서 쿨 타임을 줄여서 타수를 하나 늘리는 부분으로 딜표상에 표기되는 양을 좀 이제 늘릴 수 있는, 뻥튀기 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이야기를 해서 많은 분들이 그때 질책을 좀 많이 했습니다. 던오프 뽕인데 그딴 걸 왜 하냐 어쩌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반대로 이야기를 해서 그때 당시에는 의존도가 워낙 높았고 여러 가지의 에픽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에픽을 어느 정도 가져가고는 싶지만 던오프 상에, 던담에, 사이트상의 딜표가 나의 이력서가 되는 상황이었어요. 사이트 딜표는 내 캐릭터의 이력서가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갖고 심지어 저조차도 이 사이트 딜표에 의존해서 검색을 하고 그랬던 케이스들이 좀 있었는데, 아무래도 좀 유저들이 많이 선호하는 아이템이 있었고 선호하지 않는 아이템, 그런 부분으로 좀 나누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얘기하면 초창기의 게트군, 그 후반에 선머형, 이건 백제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부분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됐던 거는 모든 기준, 의존도를 줄여야 한다는 거에 대한 가장 원인적인 이유가 뭐냐면, 이 부분 때문입니다. 기준은 뭘로 정하고 누가 정하는가? 던오프나 던담의 사이트, 딜표 사이트, 버프력 사이트 같은 경우에 이 기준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애매해요. 사이트마다 조금씩 다르고 몇 초 동안 딜을 하느냐, 어떠한 세팅에 버프를 받아서 딜을 넣는 걸로 표기가 되느냐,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이 부분들로 인해서 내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스킬의 타수가 삼 타가 될 수도 있고 사 타가 될 수도 있고, 그런 타수적인 부분, 어찌 보면은 그 사이트상의 기준적인 부분이 있는 거에 대한 허점을 노리고 제가 공짜로 spec up하는 그런 꼼수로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해드렸던 부분이 어찌 보면 그런 빈틈적인 거를 이야기 드린 겁니다. 그런 빈틈적인 걸로 이제 이력서를 약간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걸 이제 영상으로 제작해서 말씀드렸던 건데, 과연 이 기준은 누가 정하고 뭘로 정하는가? 이 부분들이 굉장히 큰 문제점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레이드에 뛰어들 때 어떠한 기준으로 가느냐, 그리고 얼만큼의 딜을 하느냐, 얼마나 딜을 잘 넣을 수 있느냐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고 세팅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백제 시절로 좀 이야기를 해서 조금만 예를 들어 이야기를 하자면, 선택이란 세트 또는 과쿨감을 사용을 했을 때 실제로 사이트상에 나와 있는 모든 딜을 전부 다 넣기는 힘든 게 그러한 세트들이었어요. 일 분간의 딜량으로 비교를 했을 때 쿨 타임을 감소시켜서 이십구 점 오 초로 내리면 삼십육 초짜리를 그러면 삼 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타로 딜을 하던 거에 딜이 오십 퍼센트가 더 뻥튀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삼 타로 찍힐 수가 있고 이 타로 찍힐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근데 단순히 이거 하나만으로 모든 딜표를 측정한다? 이건 어디까지나 과거입니다. 과거 이야기. 어쨌든 백제 시절에 이런 부분이 있었다는 걸로 좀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현재 문제. 자, 지금 현재 아이템 추천 게시판을 보시면은 기검사 남자 웨폰 마스터 기준으로 봤을 때 전부 다 all 과소모죠. 전부 다 과소모. 그쵸? 근데 이 부분에서 조금 이제 유저들의 혼란이 좀 오고 있어요. 당연히 과소모도 완전 종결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랭킹을 볼게. 기검사 남자 반요라는 분 한번 볼게요. 마땅한 본분의 하이테크 고기동 강화 부츠, 거기에 저주받은 마음, 이렇게 세 가지. 당연히 커스텀을 일단 빼고 얘기하겠습니다. 이건 선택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넘어갈게요. 찰리님, 마땅한 본부, 하이테크, 저주받은 마음. 또 다음 넘어갈게요. 아, 이쯤보다 좀 더 내려가자. 한 구 등 볼게. 구 등. 어, 구 등. 마땅한 본분, 하이테크, 저주받은 마음. 모두가 동일한 템입니다. 모두가 동일한 템. 조금씩 달라.
이 약을 팔아?
마땅한 본분과 하이테크, 그리고 저주받은 마음, 이 세 가지는 거의 고정pick으로 되어 있습니다. 랭커들 기준에서. 어떤 캐릭은 굉장히 많은 페이지 동안 전부 다 이 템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본분의 하이테크에 저주받은 마음. 제가 생방송에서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 본분과 고기동, 저반마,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 저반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의 아이템입니다. 맞았을 때 굉장히 많이 아프고요. 이거는 이제 커스텀 에픽 상위의 블루베리 상위에서 이제 옵션 중에서 상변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효과, 대신 맞았을 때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 효과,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 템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선택입니다. 이 부분은 선택이에요. 이 본분과 고기동은 command 세팅입니다. High risk high return에도 맞는 부분이긴 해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예전에 팔십오 제 시절 로레와 그 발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런 사람이 있었다고 했어요. 제 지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제 지인 중에 한 명, 지금은 던파를 접은 지인인데 은장도라는 아이템을 사용했었습니다. 당시에 로그가 사용하던 종결 무기. 근데 그 은장도라는 무기는 command를 전부 다 빼야 돼요. 여기를 다 빼야 돼. 근데 여기를 꽉 채우고 게임을 하고 있어. 꽉 채우고.
개똥인데 저거?
다 채우고 게임을 한 거야. 여기를 다 채우고. 그 이유가 뭐냐? 그때 당시에는 인식 때문에 그런 거지. 딜이 잘 나오는 은장도. 뭐 양심에 뭐 털난 엿질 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어찌 보면은 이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랭킹 사이트에서 있는 요 부분, 본분과 고기동, 이거를 굳이 안 차도 클리어는 됩니다, 여러분. 블루베리 상의 저반만 안 차도 클리어는 돼요. 당연히 이 두 가지는 high risk high return, 맞았을 때 정말 아프고 때렸을 때 정말 세게 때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단 말이야. 여기까지는 이해를 하지만 요 부분 같은 경우엔 실제로 그렇게 사용을 하느냐 라는 부분에 일단 의구심도 작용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걸 가는 이유, 더노프상의 딜이 잘 나오니까. 랭킹까지는 이야기를 안 할게요. 랭커 분들은 어느 정도 연습을 하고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얘기했죠. 스펙과 숙련도는 비례한다고. 고스펙일수록 더 그 캐릭의 애착을 가지고 연습을 해. 왜? 들어간 매몰 비용이 있으니까. 근데 스펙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본분과 고기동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이트 딜표 때문에. 딜이 잘 나온다는 그 인식 하나로. 근데 실전에서 정말 피나는 노력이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본분과 고기동은. 본분과 고기동이 command 세팅. 모든 랭커들이 본분과 고기동 저반마의 블루베리를 통해가지고 완전 high risk의 high return 세팅을 했어. 딜을 완전 뻥튀기 하는 그 세팅이 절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 이 분 동안 때릴 거 일 분만 때려도 된다. 그 정도의 효율이 나온다 라고 생각했을 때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거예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숙련도가 정말 되는 유저인데도 불구하고, 숙련도가 정말 높은 유저인데도 불구하고 스치면 가. 근데 이게 랭킹 사이트에서 지금 핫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눈으로 이제 직접 확인한 게 완전 저스펙에 마부도 이십오, 이십삼 마부인데 고기동의 본분이야. 와, 씨부레. 소름이 막, 그거 어떻게 믿고 가? 랭커도 갔다가 쓰러져. 랭커도 연습을 정말 많이 하는 동생, 내 나랑 친한 동생도 쓰러져요. 내가 아는 애야. 정말 잘하는 걸 아는 동생이야. 근데 걔도 쓰러져. 심지어 우리 원희도 쓰러져. 원희도 막 때리다가 스치면 에! 딱 쓰러져. 딜 아무리 잘하면 뭐해? 또 죽어.
아리맙지.
근데 이게 일정 수준이 넘어가면 괜찮다는 거예요. 죽어도. 일정 수준이 넘어가면. 그게 딜찍 메타인 거야. 그런 사람들은 공략도 몰라도 된다는 얘기, 이야기를 제가 좀 했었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공략도 괜찮고 숙련도도 괜찮은 애들이야. 그런데도 죽어. 당연히 본분과 고기동이 맞았을 때 존내 막 아프고 막 이런 부분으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만큼 딜 로스가 심한 아이템이에요.
완벽한 숙련도가 되지 않으면, 완벽한 연습이 되지 않으면, 피나는 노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만큼의 딜 로스가 있는 세팅이야. 근데 이게 랭커들 사이에서 핫해지고 유행을 탄다고 많은 유저들이 이 본분과 고기동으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Anywhere you go, anywhere you go, you belong.
이 이야기를 한 이유, 사이트 의존도를 줄여야 하는 이유, 이 본분과 고기동 같은 아이템들이 너무 대중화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 아무나 끼면 안 되는 템이에요. 템이 정말 안 되는데도 이걸 끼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래. 나 본분의 고기동으로 딜이 잘 나오는데 나를 왜 안 받아가냐? 그걸 어떻게 믿냐는 거야. 그걸 어떻게 믿어? 아무리 씨발 떠들면 뭐 할 거야? 못 믿어요.
오빠 바보 아니다.
어, 우리 공구가 얘기했네요. 형은 왜 커스텀 안 써요? 난 내 주제를 아니까. 나는 내 주제를 알아. 왜? 뭐? 만약에, 만약에 사이트 의존도가 지금보다 더더욱 줄어든다면, 정말 유저분들이 참고만 한다면, 랭킹만이라도 사라진다면, 장점, 다양한 세팅과 다양한 스킬을 어느 정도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제한적인 게 풀리게 됩니다. 암묵적인 제한, 정석적인 스킬 트리, 정석적인 세팅, 교복화적인 거. 템 세팅의 자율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풀리게 돼요. 그리고 스킬 또한 풀리게 돼요. 여러 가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야. 지금 현재 던전앤파이터는 이 다양한 세팅과 다양한 스킬에 유저분들이 많이 도전하고 시도를 하고 테스트를 해보면서 재미를 느끼길 원하는 시즌이에요, 지금이. 근데 그게 왜 안 되느냐? 저는 하고는 있어요. 저는 하고 있어. 딜이 존나 안 나와서 그러지. 어, 딜이 존나 안 나오고 나는 아니, 알다시피 장점적인 게 다양한 세팅과 다양한 스킬, 요거 하나만 두고도 사이트 의존도에 대한 랭킹만 사라지더라도 이 부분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할 겁니다. 랭킹 시스템이 던전앤파이터 입장에서는 또 버리기도 애매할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그 랭킹 시스템 덕분에 과금을 많이 하게 되니까 유저들이. 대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 명성치로만 랭킹을 적용을 한다던가, 솔직히 명성치만으로도 판단할 수 있게끔 명성치에만 의존하게끔 만드는 게 굉장히 좋은 부분이거든요. 그 명성이 백 퍼센트 딜을 다 보여주느냐 이것도 아니야. 세팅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어. 어느 정도 구라 명성이어도 그냥 그 정도 딜 근처는 가. 그 정도 딜 근처는 가. 차라리 구라 명성이 낫다는 거야, 본분의 저거보다. 야, 그럼 내가 물어볼게. 본분의 고기동을 찬 애랑 같은 명성인데 본분의 고기동과 구라 명성이랑 누구랑 갈래?